안녕하십니까. 저는 역사와 전쟁 군사를 공부하는 역전군 송형근입니다. 오늘 공부한 인물은 이토 히로부미의 스승, 일본 전 아베 총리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로도 꼽았고, 일본의 메이지 유신, 대동아 공영권 같은 그런 군국주의적인 제국주의적인 사상의 기틀을 마련한 인물 요시다 쇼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시다 쇼인은 천팔백삼십 년 팔월 사일 일본 조슈번 하기라는 지역에서 태어났습니다. 요시다 쇼인의 아버지인 스기 유리노스케는 두 명의 동생이 있었는데, 한 명은 요시다 다이스케, 또 다른 한 명은 타마키 분노신. 이 사람 어렸을 때부터 화가 많아, 이름부터가 분노신이네. 이 중에서 이 요시다 다이스케라는 사람은 조슈번 공립학교 명륜관에서 병학을 가르치는 이런 사범이었어요. 그러니까 선생이었던 거지. 그렇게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한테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후계자가 없다는 거예요. 일본은 당시에 자신의 가업을 이을 그런 후계자를 무조건 양성해 놓고 대를 잇는 것이 전통이었는데 후계자가 없는 거죠. 근데 이제 후계자가 없으니까 이 다이스케가 자신의 형의 둘째 아들인 요시다 쇼인을 양자로 삼고 자신의 직책을 물려주기로 합니다. 근데 천팔백삼십오 년 스물아홉 살의 나이로 갑자기 중병으로 사망합니다. 그래서 요시다 쇼인은 여섯 살 나이에 가업인 병학 사범의 직책을 이어받습니다. 아직 너무 어리잖아요. 근데 다른 이제 동생인 타마키 분노신이 후견인이 돼서 여러 지원을 뭐 이것저것 해줬죠. 그렇게 이제 공부하면서 시간이 흘러서 열한 살의 요시다 쇼인은 야마가류 병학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 앞에서 강의를 똑부러지게 또 하고, 열다섯 살에는 손자병법도 강의하고 떡잎부터 달랐던 거죠. 그렇게 약간 재능을 보입니다. 그런 공부나 이런 병학 쪽에서. 그리고 열아홉 살 때 정식으로 조슈번 명륜관의 병학 사범으로 임명됩니다. 천팔백오십 년 스물한 살에는 번을 떠나 규슈 지방을 탐방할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사 개월 정도 규슈 지역을 여행하고 스물두 살에는 에도, 지금의 도쿄를 그때 에도라고 불렀는데 에도를 또 유학할 기회가 생겨요. 샤쿠마 쇼잔을 에도에서 자신의 스승으로 삼고 공부를 계속하게 되죠. 이 스승이 미토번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가 이제 일본의 역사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좋은 곳이다. 그래서 미토번으로 가려고 하는데 당시에는 번에서 번으로 이동하고 이렇게 가려면 에도막부에 허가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허가 없이 돌아다니다가 반란을 일으킬지 모르니까 허가증을 무조건 내줬는데 허가증을 신청을 했는데 허가를 안 내주는 거예요, 계속. 하지만 쇼인은 방구석에서 마냥 앉아가지고 기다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 양반은 그냥 허가증 그딴 거 필요 없다, 나는 그냥 갑니다. 미토번으로 무작정 가요. 그래서 거기서 일본 역사에 대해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많은 사상을 또 받아들이게 되죠. 그리고 백사십여일 만에 에도로 돌아옵니다. 근데 어겼잖아. 허가, 허가도 안 받고 이동하고. 그래서 에도막부는 요시다 쇼인에게 근신형을 내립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이 년 오월 조슈번으로 이송되죠. 그렇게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이제 천팔백오십삼 년 요시다 쇼인이 스물네 살일 때 근신형으로 집에만 있었어요. 계속 그냥 집에서 공부하고 책 읽고 애들 오는 거 좀 뭐 질문에 대답해주고 가르쳐주고 이러고 지냈는데 조슈번의 번주가 모리였거든요. 모리란 사람의 이 조슈번의 번주였는데 이 사람이 호의를 베풉니다.
워낙에 뭐 열한 살 때 강의하는 것도 봤고 워낙에 똑똑한 애인 거 아니까 십 년 동안 자유롭게 이제 국내 여행을 할 수 있게 호의를 베풀어 줘요. 그래서 요시다 쇼인이 얼씨구나 하던 찰나에 천팔백오십삼 년 에도만의 미국 동인도 함대 사령관 페리 함대가 등장을 합니다. 안 갈 수가 없죠. 자신의 스승인 사쿠마 쇼잔의 손을 잡고 페리 함대를 구경하러 갑니다. 가보니까 이제 너무 쇼크인 거야. 검은 연기 뿜으면서 막 이만한 함대가 포 쏘면서 놀고 있는데, 우리 협박하고 있는데. 그래서 와, 이거는 공부를 해야겠다. 미국을 배워야겠다. 이거는 나가사키에 있는 러시아 함대에 가서 거기에 타. 그 다음에 청나라로 간 다음에 청나라에서 다시 미국으로 갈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계획을 갖고 이제 나가사키로 향했는데 이미 나가사키에는 러시아 함대가 떠났죠. 그래서 첫 번째 계획을 실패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두 번째로 아, 다이렉트로 그냥 페리 함대에 가가지고 거기 페리 함대에 타서 다이렉트로 미국으로 가겠다, 이 생각을 하고 편지를 씁니다. 막 페리 사령관한테 보낼 편지를. 아, 나 미국으로 가고 싶고 내가 이 배에서 어떤 일이든 어떤 굳은 일이든 다 할 테니까 데려가만 달라 이랬는데 결국엔 거절당합니다. 근데 일본은 뭐 번에서 번 이동하는 것도 허가증 받고 막 그런 빡센 데인데 해외여행이 되겠어? 해외여행이 절대 금지였어요. 근데 몰래 갈려 했잖아, 해외를. 그냥 밀항이죠. 어떻게 보면 밀항인가? 어쨌든 몰래 갈려 했어. 엄청나게 큰 죄예요, 이건. 근데 쇼인은 자수합니다. 나 해외여행 갈라 했다. 대단한 양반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자수를 해요. 그래서 자신의 스승과 같이 이제 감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아, 너 그냥 조슈번으로 가서 그냥 집에서 조용히 그냥 책이나 봐. 아무튼 그래서 쇼인은 조슈번에 이송이 됐는데 오자마자 이제 조슈번에서 화가 난 거지. 내가 너, 너 잘하는 거 알겠어. 너 재능 있는 거 알아가지고 내가 국내 여행 이렇게 호의 베풀었더만 어? 해외를 갈라 그래 몰래? 이건 괘씸하지 이거는. 오자마자 요시다 쇼인을 노야마 감옥에 수감합니다. 넌 진짜 한번 벌을 받아야겠다. 왜냐면 에도막부 눈치도 보이겠지. 조슈번 출신인 애가 자꾸 난리치고 다니니까. 여기서도 이제 뭐 쇼인은 뭐 하는 거 맨날 똑같이 사람들 가르치고 생각하고 사상 정리하고 글 쓰고 책 읽고 이런 거죠. 그래서 일 년도 채 안 되는 수감 시간 동안 쇼인은 감옥에서 약 오백오십여 권의 책을 읽었다고 합니다. 집을 벗어날 수 없다는 조건 하에 석방을 시켜줘요. 석방이 된 요시다 쇼인은 자신의 작은 아버지인 타마키 분노신이 세운 학교인 쇼카손주쿠, 거기 가서 본인도 공부도 하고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너무 인기가 좋은 거야, 요시다 쇼인이. 워낙 그 전부터 이제 감옥에서나 뭐 다 인기가 있는 뭐 여러 소문이 났죠. 당시 일본의 상황이 어땠냐? 일본은 천황이죠, 위에 실질적인 지배를 하는 에도막부가 있었는데, 에도막부가 본인의 뭐, 어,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본인의 권력 유지와 뭐 이런 걸 위해서 천황은 서구 열강들한테 개방하지 말자 그랬어요. 근데 에도막부는 그 말을 무시하고 열어버렸죠. 천황을 따르는 사무라이들 불만이 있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존왕양이파라고 했어요. 존왕, 천황을 존중하고 양이, 서구를 배척하자. 그래서 에도막부는 이 존왕양이파들은 탄압하고 있었고, 쇼인은 그게 불만인 거죠. 천황의 말을 안 듣고 본인 맘대로 하잖아, 에도막부가 지금. 그리고 양이 끌어들이는 것 같은 거야, 서방을.
그러니까 얘네를 공부해서 얘네를 물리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받아들이고 있다 이거죠, 쇼인의 생각은. 근데 계속 존왕양이파들이 탄압당하고 핍박받으니까 쇼인은 암살할 생각을 합니다. 그 존왕양이파들을 괴롭히는 마나베 아키카츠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을 암살할 계획을 합니다. 근데 이 계획이 조슈번에 이제 알려지게 된 거예요. 조슈번 깜짝 놀랐지. 에도막부 사람을 죽이겠다는 거잖아, 지금. 에도막부의 뜻에 반대한다는 생각이잖아요, 쇼인이. 근데 조슈번은 당시에 에도막부에 대적할 힘이 없었어요. 우리 사람을 암살하려고 그래? 조슈번이? 조슈번도 쫄은 거죠. 그건 아니다. 이건 안 된다. 요시다 쇼인을 감옥에 가둡니다. 하지만 쇼인은 감옥에 들어가서도 마나베 아키카츠를 암살할 계획을 버리지 않습니다. 계속 계획해. 계속 계획하고 자신을 따르는 사람한테 계속 이렇게 뭐 공부 알려주고 어떻게 해라 뭐 해라 계속 그러는 거야. 감옥 안에서도. 그 소식이 에도막부의 귀에 들어갑니다. 요시다 쇼인이 에도막부의 그 사람을 암살하려고 하고 있다. 이제 에도막부도 뚜껑이 열리죠. 과격분자 쇼인을 에도의 감옥으로 이송하라고 조슈번에 명령합니다. 너희 데리고 와. 가서 에도막부는 사형을 선고합니다. 그래서 요시다 쇼인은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고 시신은 벌거벗긴 채로 나무통에 넣어져 버려졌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제자들이 이거 찾아갖고 어떻게 어떻게 수습하고 이렇게 다시 하긴 했는데 그만큼 이제 짧고 굵게 간 거죠, 요시다 쇼인은. 그 일제강점기부터 뭐 이렇게 태평양 전쟁 뭐 이걸 타고 타고 올라가다 보면 결국에는 그 요시다 쇼인의 사상이 있다 이 말이죠. 이래서 우리는 요시다 쇼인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다음 영상에서는 요시다 쇼인의 사상에 대해서 구체적이지만 좀 라이트하고 좀 이렇게 좀 쉽게 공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